바람의 나라. 너그도사 뭐하시노?
PK 하시는데, 예? 이제 도사도 PK 될까요?
응, 안 돼.
새로운 직업별 특성화 시스템 업데이트. 레벨 확장 750 달려. 이거 뭐야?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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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접속 즉시 강제 레벨업 300레벨 점핑 이벤트까지. I have 장비. I have 장비. 좋은 장비. 기술 능력 부여 시스템. 15격 제한 해제. 콤보 시스템. 신규 던전 사냥에게 도전 일지. 지리는 이벤트. 오지는 보상. 750 달려!
점핑 실화냐?
레벨 확장!
빠른 거 인정? 인정!
바람의 나라.
12월 28일 업데이트! 칠철철철.